먹혔어, 먹혔어. 효미님 어디 갔나 몰라. 방황하고 있어. 빨리 가야 되는데, 종치러. 자, 갑니다요. 아, 야, 이거 진짜. 아, oh my god. Oh my god. 미션 빨리 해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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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아, 오지마, 팽찬. 저리 가. 저리 가라. 아, 이 자식이. 아. 야, 이런 팽찬이 이놈이 아주 칼부림을 신났구만.
왜요?
와, 잘됐다, 이 자식아. 잘 먹혔다, 이 자식아.
어디 갔나?
야,
나 뭐요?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크미님 자작 같은데. <laughs> 크미님 진짜. 아, 좋다. 잘 mon다. 잘한다. 이거 답 없는데. 크미님이랑 교미님인데. 자작극인가? 자작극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아, 웃긴다 이거. 갑자기 달백님으로 가면 달백님 해보죠. 너똥이 죽겠다. 소화된다 이제. 어?
아하.
신났어 이 사람 지금. 어?
가자.
으하하하 이러고 있어. 이러다가 투표를 한번 달려가지고 허무하게 죽어봐야 정신을 차릴 텐데. 너똥이는 종칠 준비하고 있어. 불안한 거지. 자기 잡으러 오면 종치려고 하는 거야 지금. 미션하고 있던 분들. 야, 어떤 미션 중이었어요. 이건 좀 약간 오바가 있다. 근데 그 와중에 달빅님이 자기 위치를 말을 못해. 어딘지 몰라. 야, 이거 몰린다.
나 어딘지 몰라요.
이거 몰린다. 달빅님이 몰린다. 설마 이걸로 몰려서 죽으면 너무 허무한 거 아니야? 아, 교미님은 크미님을 의심한대.
나 어디 길이 막혀 있던데.
교미님은 그냥 크미님을 죽이고 싶은 거야. 그럼 달빅님일 확률이 크대. 아, 과연 어떻게 달릴까? 어, 뭐야 이게? <laughs> 아니, 투표가 <laughs> 이분들 다 잡아먹히겠네. 어? 아. 어! 먹혔어, 먹혔어. 먹혔어. 교미님 어디 갔나 몰라. 방황하고 있어. 빨리 가야 되는데, 종치러. 종치러 가야 되는데, 죽었다, 이거. 끝났네. 크미님은 모릅니다. 또 먹혔다. 이제 종치면 끝난다. 펠리컨을 죽이거나 업무를 해야 되는데, 뭐 이거 못해, 이제. 끝났어. 종도 못 쳐, 얘. 종도 없어요. 어떻게 죽일 거야? 업무를 끝내지도 못하는데. 너똥이 불안에 떨고 있고요.
<laughs> 어휴 바보들. 어이구 바보들. 어?
<laughs> 금이
아니 둘이 같이 다니면서 왜 그걸 몰라.
열,
아이고
나 걸린 줄 알았는데.
고생들 하셨습니다. 종 치는 거요? 아까 거기로 갔어야지. 그 심장 있는데 올라가면 위에 종이 있어요. 이제 저희 두 분은 이제 두 분의 토론 시간이 필요해. 아니 거기 내가 있었는데 왜 그걸 모르냐고 막 이러면서 큰일 났어. 아, 이분들 언제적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전판 얘기하고 있어. 뭐 이렇게 싸워요. 그만 좀 싸워요. 게임하면서 뭐 이렇게 싸우고 그래. 뭐 림솔님이나 뭐 똑같지 뭐. 림솔님은 이상한 소리만 할 줄 알지 잘 못하던데. 고생들 하셨습니다. 푹 주무시고 다들 고생하셨어요. 푹 주무십시오.